오늘 이 시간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13장 14절에서 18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5면에 나와 있습니다. 이 계시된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창세기 13장 14절에서 18절 말씀. 롯이 아브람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내가 네 자손이 땅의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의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행으로 두루 다녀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아멘.
아멘. 여러분 잘 오셨습니다. 다 함께 한번 따라합시다. 동서남북을 바라봅시다.
동서남북을 바라봅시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 저는 동서남북을 바라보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여러분 여행을 해보면은 가이드의 중요성을 알게 됩니다. 이 훌륭한 가이드를 만나면은 여행하는 동안 내내 즐겁고 또 유익한 정보도 많이 얻을 수 있게 됩니다. 이번 터키, 그리스, 로마 성지 순례를 하는 동안 두 분의 좋은 가이드를 만났습니다. 그래서 그분들로부터 많은 좋은 유익한 정보도 얻고 즐겁고 행복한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우리의 인생도 좋은 가이드가 필요한 여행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약 성경에 보면은 이집트에서 가나안까지 이스라엘을 인도하신 인생 최고의 가이드임을 알 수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출애굽할 때 요셉의 유고를 취하도록 하셨습니다. 요셉은 어떤 사람입니까? 꿈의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가나안에 대한 꿈을 갖고 출발하도록 하였습니다. 혼자 가면은 빨리 가지만은 함께 가면은 멀리 간다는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빠른 지름길보다도 바른 길로 인도하셨습니다. 블레셋과의 전쟁을 피해서 우회하도록 하신 것입니다. 사람들은 빨리 가기 위해서 지름길을 찾지만은 하나님은 바른 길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 앞에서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밤에는 불기둥으로 인도하였습니다. 가이드이신 보혜사 성령 하나님이 우리보다 앞서 행하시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이드보다도 앞서면 어떻습니까? 인생의 길을 잃어버립니다. 그래서요, 이 카타콤에 있는 굴에 들어갔다가 가이드가 인도한 대로 안 가다 보면은 다음에는 빠져나올 수가 없어요. 인도를 받아야 되는데 여기지 굴이 많기 때문에 헷갈려 그래요. 여러분, 그만큼 가이드를 따라서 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응? 여러분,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를 인도하심을 알 수 있습니다. 부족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까지 인도하셨습니다. 여러분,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이 신약시대 와서는 성자 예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였습니다. 마태복음 28장 20절에 보면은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 하고 말씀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천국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이렇게 바른 길로 인도하는 멋진 가이드는 이 세상에 오직 한 분 하나님뿐이신 것입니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시는 예수님을 인생의 가이드로 삼고 살아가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나 살아가면서 많든 적든 인생의 가이드이신 오직 하나님의 말씀 따라 항상 선을 베풀고 산다는 것은 쉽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남이 좋은 일을 했다고 하면 대수롭지 않아 보여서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지만은 막상 자신이 해보면은 부끄러운 모습일 때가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베풀고 나누어주고 대접하는 삶을 실천하는 것은 쉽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조카 롯에게 자신의 것을 내어놓는 모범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얼마나 조카 롯을 아끼고 귀하게 여겼는지 그의 행동이 입증해주고 있습니다. 소유 때문에 친척과 골육이 서로 다툴 수 없다라고 하면서 조카 롯에게 먼저 선택권을 양보하는 모습은 참으로 21세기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아름다운 모습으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또한 롯이 선택한 롯과 고모라, 소돔과 고모라 땅이 멸망 위기에 처했을 때 어떻습니까? 이를 위해서 중보기도를 하는 삼촌 아브라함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아비의 마음을 읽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여러분, 무엇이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이런 착실한 행실인 선을 실천하게 하였을까요? 아브라함은 자신의 것을 챙기지 못할 만큼 욕심이 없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또한 조카 롯이 좋은 것을 먼저 택하리라는 것을 짐작하지 못할 만큼 어리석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면은 그 이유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첫 번째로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음으로 순종했습니다.
여러분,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는 말씀에 믿음으로 순종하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8절에 보면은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갈 바를 알지 못하고 어때요? 그는 믿음으로 순종하여 나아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복의 근원은 하나님이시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자신의 것을 양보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믿음으로 순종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창세기 12장 1, 2절 말씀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너에게 복을 주어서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라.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삼으신 것은 오직 한 가지, 그 믿음을 보시고 조상으로 삼았던 것입니다. 창세기 15장 6절에 보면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여호와께서 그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오직 한 가지 믿음을 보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기독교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종교입니다. 우리 모두 인생의 가이드이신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고 말씀 따라 살아감으로써 천국에 이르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아브라함은 믿음의 씨앗을 심었습니다. 축복의 이 씨앗을 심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믿음은 머릿속에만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사랑하고 믿는다고 하면서도 인간적인 생각에 붙잡혀 사는 것이 우리 인간들의 한계입니다. 모든 복의 근원이 하나님이라고 하면서도 구약에 나오는 사르밧 과부처럼 물질을 움켜쥐고 붙잡혀 산다면 결국 그 물질이 떨어지게 되면은 이제는 끝장이다, 이제는 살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 어떤 나그네가 산을 가다가 툭 떨어져가 나무를 잡았답니다. 대롱대롱. 그러니까 이제 밑에 낭떠러지 떨어지가 싶으니까 이걸 못 놓는 거예요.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습니다. 하나님, 나 좀 살려주세요. 나 좀 살려주세요. 나 좀 살려주세요. 간절히 기도했어요. 그랬더니 귀에서 잔잔한 내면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그 나무가지를 놓아라 그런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을 들려줬는데도 불구하고 안 믿는 거예요. 아니, 살려줘 주세요. 놔라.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그 나그네는 잡고 있다가 힘이 다 빠져가지고 놓을 수밖에 없어서 놨는데 알고 보니까 뚝 떨어지게 밑에가 낭떠러지가 아니라 딱 안전한 나무가 딱 걸쳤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했다는 그런 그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각할 때 이 물질이 떨어지면 이제 끝장이다, 이제는 살 수 없다 라고 생각하는 사르밧 과부처럼 우리는 살아오지 않았습니까? 하나님께 헌신하고 드릴 때 기름이 떨어지지 않는 복을 받게 된다는 것을 그 사르밧 과부는 모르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복이라는 믿음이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헌신과 헌물을 통해서 믿음을 받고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축복의 씨앗을 심읍시다. 물질을 심으면 물질을 낳고 사랑을 심으면 사랑을 결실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자신의 것을 내어놓음으로써 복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었던 것입니다. 세 번째로 아브라함은 말씀에 순종하여 동서남북을 바라보았습니다. 다 함께 다시 한번 따라합시다. 동서남북을 바라봅시다.
동서남북을 바라봅시다.
여러분, 그 믿음을 보여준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은 동서남북을 바라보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14절 15절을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14절 15절 시작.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아멘. 여러분, 이것은 한계를 깨달은 유한한 인간에게 무한한 하나님의 힘을 보여주시는 능력의 말씀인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은 믿음으로 부르짖어 기도하는 종들에게 주시고자 하면은 한계 없이 모든 것을 주실 수 있는 무한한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반면에 유한한 인간은 믿음의 눈을 사용하지 않으면 제한된 눈과 제한된 시각으로 보는 것만큼만 믿을 수 있는 연약한 존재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이 비전을 보여주었던 것입니다. 너는 눈을 들어 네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고 약속해 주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찬송가 545장에도 어떻습니까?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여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여러분 눈에는 아무것 보이지 아니하고 귀에는 아무 소리 들리지 않는다 손치더라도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나아갈 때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에 좋은 가이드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평탄한 길로 천국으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을 믿는 절대적인 믿음과 하나님이 주시는 꿈, 이 비전과 사람을 살리는 말을 사용해서 85만 성도를 이루었다고 고 조용기 목사님은 고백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일하고 일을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여러분, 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동서남북을 바라보고 꿈을 갖고 나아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이 동서남북의 한계를 인간의 눈으로 한계 짓지 말고 뻗어나가기를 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연약한 눈에 의지하는 믿음 없는 사람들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제는 머리로만 생각하는 믿음에서 가슴으로 감동하는 믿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생각만으로 믿는 믿음에서 행동으로 옮기는 큰 믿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말로만 믿는 믿음이 아니라 온몸으로 체험하는 믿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지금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께 보여드릴 수 있는 백부장의 큰 믿음을 소유할 때인 것입니다. 마태복음 8장 8절에서 10절 말씀에 보면은 인생의 가이드신 예수님께서 백부장의 믿음을 대단히 칭찬했습니다. 제가 한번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8장 8절에서 10절 말씀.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나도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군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라고 말씀하시고 그 하인을 치유해 주셨습니다. 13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백부장에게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즉시 하인이 나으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는 백부장 같은 큰 믿음을 가짐으로 말씀으로만 하셔도 원격적인 기도 응답을 받을 수 있다는 이 믿음을 달라고 기도합시다. 이런 살아있는 믿음을 갖게 되면 동서남북은 모두 하나님의 것이자 바로 우리의 소유가 되기 때문입니다. 이런 큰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서 진실되게 고백할 때 15절에 보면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라는 축복을 받게 되는 그날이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인생의 가이드신 하나님을 믿고 따랐던 이 아브라함처럼 믿음으로 순종합시다. 축복의 씨앗을 심읍시다. 하나님의 이 언약의 말씀 따라서 약속 구약과 신약, Old Testament, New Testament, 이 구약과 신약 언약의 말씀을 따라서 동서남북을 바라보고 나아갑시다. 그러면은 하나님이 주시는 꿈과 비전을 반드시 이루는 그날이 우리에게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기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창세기 13장 14절에서 15절 말씀. 롯이 아브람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인생의 최고 가이드신 하나님 아버지, 가나안에 대한 꿈을 꾸게 하시고 구원의 꿈을 주시고 천국의 비전을 주시니 무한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처럼 믿음으로 순종하게 하옵소서. 헌신과 헌물을 통한 믿음의 씨앗을 심게 하옵소서. 말씀에 순종하여 동서남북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가슴으로 감동하는 믿음, 행동으로 옮기는 믿음, 온몸으로 체험하는 믿음을 갖게 하옵소서. 무엇보다도 백부장의 큰 믿음을 갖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 모두가 천국에 들어가는 대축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간구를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